경북 영덕의 돼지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습니다. 경북 첫 발생이자 접경 지역인 경기, 강원, 인천 이남에서 최초입니다.
야생 멧돼지가 원인으로 추정되는데 방역당국은 대구 경북 지역 축산 농가에 사십팔 시간 일시 이동 중단 명령을 내렸습니다. 김형일 기자입니다.
경북 영덕군 축산면에 있는 양돈 농가에서 지난 십사일부터 아프리카 돼지열병 의심 증상으로 십여 마리의 돼지가 잇따라 폐사했습니다. 열아홉 마리의 돼지를 정밀 검사한 결과 열두 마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이 농장에서 사육 중이던 사백여 마리의 돼지를 살처분하고 외부 차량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 다섯 개 농장 육천삼백여 마리에 대해 정밀 검사가 진행 중인데 인근 양돈 농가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천 두 이상 키우고 있는데 또 이상 있다 하면 그 큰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뭐 두렵고 떨리고 지금 참 뭐 걱정이 많죠.
경상북도는 행정명령을 통해 대구 경북 지역 축산 관련 시설 종사자와 차량의 이동을 사십팔 시간 동안 중단시켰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국내에서 이천십구 년 경기도와 강원도 일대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야생 멧돼지에 의한 전염이 남쪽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영덕군에서 육십 건 이상 야생 멧돼지 발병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농가 발생 같은 경우에도 야생 멧돼지 발생하고 어느 정도는 연관성이 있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축산농가 서른아홉 곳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고 야생 멧돼지의 감염 사례도 삼천오백여 건이 확인됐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